아이씨. 날이 너무 좋네. 와, 와. 도착! 갑시다! 짜라짜짠 짜라짜짠. 북한산 입구 북한산성 주차장에다가 차를 대놓고 올라가는 중. 신발이 있는 줄 알았는데 없더라고요. 그래서 <laughs> 등산해야 되니까 등산화를 또 삽니다. 그러니까 암벽, 암벽.
물어보고 싶은 거 있으면 물어봐요.
그 가볍고 그냥 등산 간단하게 할 수 있는?
북한산을 많이 가면 릿지화가 필요해요.
네.
릿지화가. 릿지화가 뭐냐면 바위에 이렇게 접지력이 좋은 신발들을 얘기하는 거예요.
리찌와? 네. 오, 아빠? 이게 무슨 길이야? 어, 돌 위에서 미끄러지지 않는.
아, 양말은 안 돼요.
이건 안 돼.
여기서만 잡아당기고.
네. 오, 오. 그녀는 쇼핑을 합니다. 짜란, 운동화 샀지. 좋았어.
손님도 많어.
아, 양말도 주셨어요. 생각해보니까 대박이지. 김밥도 사가야 되는 거 아닌가? <laughs> 가잖아. 여기, 여기. 오, 등산화. 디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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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디. 너무 더운데? 돌길이네요. 어느새 벗고 있지? 아, 아, 제발. 아, 아이고. 아직 초입인가? 나 너무 힘들어. 아빠? 이게 무슨 길이야? 아빠? 나 머리카락은 잘랐지만 딸이야. 물고기가 되어 물 없는 계곡을 지나는 느낌이군. 우와, 엄마야.
앞으로 계속 이런 길인데.
앞으로 계속 이런 길이라고요? 이건 아무것도 아닌가요?
시작인데.
지금이 시작인가요? 등산화 안 샀으면 어쩔 뻔했어. 찍으면서 가도록 하지. 난 무사트 정신으로 할 수 있다. 무사트 정신. 하나, 둘, 하나, 둘. 이게 무사트 정신이 아주 좋은 그, 그거예요. 아시겠어요?
첫 휴식을 해야 할 것만 같습니다. 어, 깜짝이야. 이렇게 있습니다. 지금 바로 앞에 고양이가 있는데 눈 안 마주치겠습니다. 물려고 할 것 같으니까요. 어, 저 갈까요 그냥? 가겠습니다. 산에 있는 고양이는 야생 고양이 아닌가요? 어떻게 해야 되죠? 나 진짜 무서워요. 갑자기 달려들어서 저 물 것 같은데? 완전 야생 고양이잖아. 아씨, 못 쳐다보겠는데. 아, 물 것 같아. 호랑이를 만난 기분이랄까? 제발 그냥 가. 난간에 부딪혔다. 이게 인생사인가? 어떡해. 하지마. 하지마. 사람 살려! 살려주세요. 너무 무서워요. 어떡하죠? 지금 따라오고 있나요? 잘 모르겠어. 고양이가 더 빠를 텐데. 저... 어? 제 열두 시 반에 올라오기 시작했으니까 지금 한 시 삼십 분? 와, 진짜 멋있다.
그러면은 여기까지는 올라오셨고.
네. 여기서 더 갈 데는 없잖아요. 내려가는 길만 있지 않나요? 지금 하늘보리가 가방에서 다 쏟아지고, 아유, 또 전화가 오네? 잠시만요. 연일봉. 아, 너무 멋지죠? 진짜 멋있다. 와, 와. 이 길 따라 쭉 가면 되는데 나 왜 이렇게 쫄보지? 여러분, 등산은 혼자 하는 게 아니에요. 아, 너무 무서워요. 해가 질까도 무섭고, 아, 사람이 안 나와서 무섭고. 아, 더 갑시다. 탐방로 여기 있네. 갑시다. 길인가? 이게 길이 맞나? 분명 스트레스 해소법인데 스트레스가 쌓이고 를 잃었다. <laughs> 너무 무서워. 여기가 맞나? 위로 갔어야 됐나? 어, 너무 두려워요. 너무 두려워. 너무 사람 어, 너무 무서워. 아, 이게 무슨 스트레스 해소. <laughs> 아, 나중에 이거 영상으로 계속 보면 어떨까? 등산할 때 혼자 남겨져, 나, 혼자 있는 게 진짜 너무 무섭구나. 이렇게 무서운 줄 몰랐거든요. 근데 되게 무섭네요. 주변에 사람이 없잖아요. 그러니까 혼자 이렇게 다니니까 되게 무섭네요. 아, 이게 길 맞아? 미안한데, 미안한데 아빠. 아빠, 아빠, 미안한데 이거 내가 내려가서 전화할게. 내려가서. 스트레스 너무 받아요. 어. 아니야, 나 여기 알아. 여기 절은 한번 와봤거든? 여기 이쁜 데 많잖아. 어, 알아, 알아. 여기 이뻐, 이뻐. 북적여서 이제 안 무서워. 네, 알림 설정 껐습니다. 아, 갑시다. 가요. 아, 이거 짠해, 짠해, 짠해. 짠해. 하나, 둘, 셋. 아. 너무 맛있다.
아,
나 너무 행복해, 진짜. 아, 비워, 비워. 비워니까 비었어요.
안주도 안 먹었어, 안주도. 아,
근데 나 내일, 나 내일 피티야, 근데.
아, 너무 잘 탄다. 네, 몽롱해 벌써 뭔지 알지?
몽롱해, 몽롱해, 몽롱해.
아, 냄새 너무 좋아. 엄마가 해주는 두부김치. 이게 자랑집이네.
아니, 너무 웃기다. 이 리액션 너무 웃겨.
아니,
두부김치.
진짜 두부김치 진짜 좋아해요. 너무 좋아.
아니, 스트레스 풀러 누가 요즘에 북한산을 가. <laughs> 누가 북한산을 가.